자, 반갑습니다. 좀비눈깔입니다. 가지고 싶지만 가지지 못한 보드게임 세 가지 중에 하나를 동생이 구해다 줬습니다. 지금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. 드래곤퀘스트 던전알입니다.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Rulebook 있고요. 당연히 일어로 만화책처럼 돼 있네요. 근데 룰은 알고 있어가지고 카드 들어있고요. 카드가 그렇게 큰 카드는 아니에요. 카드가 변태 사이즈네요. 되게 작아요. 어쨌든 아이템 카드들이 주로 있습니다. 동생 최고입니다. 그리고 여기 뭔가 쓰는 게 있고요. 거대한 가림판이 있습니다. 이게 이천육 년에 나온 게임이거든요. 굉장히 오래된 게임인데도 상태가 매우 좋네요. 네, 이게 보드판이고요. 보드판 두 개가 들어있습니다. 구성물은 뭐 별거 없죠? 피규어가 잔뜩 들어있습니다. 이런 벽돌 피규어부터 시작해서 이런 몬스터 피규어도 있고요. 공주도 있네요. 어우, 너무 이뻐요. 도색까지 돼 있고요. 이렇게 나올 때부터 도색되어 있는 피규어는 제가 가진 게임 중에 두 개밖에 없거든요. 아, 세 개구나. 메이지 나이트랑 요거랑 그리고 줄리우드라는 게임이 있어요. 그 게임도 엄청나게 귀여운데 그 게임까지 해서 도색된 게 총 세 개가 됐습니다. 보물상자 이런 거는 글룸헤이븐에 써도 될 것 같아요. 너무 이쁘죠? 그리고 사다리도 막 있고요. component가 부러진 게 없이 잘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여기 보면 보물상자 밑에 스티커도 붙어 있어요. 이거 같은 경우는 mimic이네요. 몬스터거든요. 여기도 피규어가 들어있겠죠?
이 게임은 뭐 하는 게임이냐면은 서로 상대방의 던전을 만듭니다. 여기 맵에다가 상대방이 탈출해야 될 던전을 막 만들 거예요. 몬스터도 배치하고 뭐 이런 식으로 상대방이 클리어해야 될 던전을 만들어 줍니다. 여기는 지하 이 층이에요. 지하 이 층으로 빠지게 되면은 사다리로 막 타고 올라와야 되고 뭐 이런 설정이에요. 그래서 이 던전에 입구도 있고 입구에 용사가 들어가서 좌표들이 있잖아요. 근데 상대방이 내가 탈출해야 될 던전을 만들었을 텐데 저는 가림판으로 인해 보이지 않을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안 보이는 상태로 뭐 씨 투로 갑니다. 갈 수 있습니까? 이렇게 물어봤는데 벽에 막혀 있다. 이러면은 턴이 넘어가고, 혹은 몬스터가 있으면은 전투가 발생되고요. 혹은 공주가 만나면 레벨업 하면서 공격력이 상승하든지 뭐 보물상자를 열어볼 수도 있고요. 이런 식으로 상대방이 클리어하기 힘들게 던전을 만들어야 됩니다. 하지만 아예 클리어할 수 없게 만들 수는 없고요. 이런 대마왕이 있거든요. 대마왕으로 보물상자를 못 먹게 하거나 공주를 못 만나게 하거나 뭐 이런 식으로 방해 악질적으로 만드는 건 안 됩니다. 그래서 최종적으로 들어가는 입구와 이제 대마왕의 위치를 알려줄 건데요. 상대방보다 빨리 던전에서 대마왕을 잡으면은 이기는 게임입니다. 몬스터를 잡으면서 뭐 아이템도 얻을 수 있고요. 내 공격력에 주사위에 눈금을 합친 알피지적인 요소도 있는 간단한 게임이에요. 무엇보다 component가 굉장히 아름다워가지고 이 게임을 너무 구하고 싶었는데 이번에 동생이 구해줘서 아주 감사한 마음으로 구하게 됐습니다. 박스가 종이로 돼 있어서 그렇게 튼튼한 재질은 아니거든요. 덱박스로 이쁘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요새 몸이 안 좋아가지고 영상이 뜸했는데 최근에 좀 잠 좀 푹 자가지고 건강이 그래도 많이 좋아졌습니다. 그리고 마법사 움직이는 탑 당첨자가 아직도 연락을 안 주시네요. 빨리 주시길 바랍니다. 개봉기는 여기까지고요. 언제 기회가 되면은 플레이 영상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좋은 밤 되십시오.